안녕하세요. 이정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인천 서구 원창동 북항에 위치한 창고 임대입니다. 남청라 IC 인근 대로변에 접해 있는 단독입니다. 창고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지 1572평과 창고동 962평, 근생건물 157평, 사무실동은 1, 2, 3층 각각 52평 정도의 규모입니다. 층고 높은 대형 물류창고이고 입주는 바로 가능합니다. 사무실 1층 모습이고 2층과 3층 모두 같은 면적입니다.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